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생물 다양성과 진화에 대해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양한 생물들이 어떻게 출현되었을까? 그 얘기는 진화라는 내용을 통해 가지고 언급될 수가 있습니다. 자, 생물이 오랜 세월을 겪어오면서, 자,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변화하는 현상, 그것을 우리는 진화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러한 진화라는 것은 하나의 조상종으로부터 새로운 종이 생겨나가는 이런 과정들까지도 포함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기존에 어떤 생물종이 있는데 이러한 기존의 생물종으로부터 새로운 종이 생겨나가고 뭐 또, 또 새로운 종이 생겨나가고 하는 그러한 것을 우리는 이제 분화라는 얘기를 하게 돼, 얘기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기존 생물종으로부터 새로운 종이 분화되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가지고 결국에는 지구상에 수많은 생물종이 나타났다. 이렇게 과학자들은 얘기를 합니다. 자, 현재 알려진 생물종이 그 수만 약 한 백칠십만 종 정도 되고요. 이러한 생물의 다양성은 어떻게 나타났을까? 결국 어, 진화의 결과물이 아니겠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이 얘기를 우리가 하나의 이제 예를 들어 보게 되면은요. 이제 오늘날의 어떤 진화라는 이러한 개념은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일어나서 개체들이 각각 자연 선택, 그러니까 어떤 환경에서 뭐 이렇게 하는 자연 선택 또는 어떤 환경에 대한 격리, 이런 내용들로 우리는 또 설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돌연변이가 일어난 개체들이 자연 선택과 또는 격리 등의 이러한 과정들을 거쳐서 새로운 집단이 형성되는 것으로 오늘날의 진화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진화라는 것은 이분을 알아야 되겠죠. 그죠? 다윈인데요. 다윈은 종의 기원이라고 해서 자, 이렇게 이제 진화에 대한 내용들을 합, 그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다윈은 종의 기원이 나온 지 한 이십 년 후에 자신의 이론을 진화다 이렇게 명명을 해줬어요. 처음에는 종의 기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는 진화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진화도, 진화론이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이 진화론이라는 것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은 단일한 조상으로부터 기원한다라는 그런 가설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가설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 진화론 자체에 보면은 이게 정설이다, 맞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여러 과학자들의 의견들이 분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가설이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 라고 이렇게 어, 얘기하는 그 이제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일단은 진화론이라는 자체가 하나의 생명, 생, 하나의 단일한 조상으로부터 지구상의 모든 생물이 이렇게 기원되었다라는 그러한 이제 가설인 거고요.
자, 그러한 내용은 어, 자, 요런 내용을 가지고 한번 어, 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갈라파고스 군도라는 여기 그 섬들이 많이 모여 있는 데가 있는데요. 남아메리카 대륙에서부터 한 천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한 열아홉 개 정도 어, 섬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군도인데요. 자, 여기에 화산 활동 결과 이 섬으로 남아메리카 대륙에서 있는 어떤 한 종의 핀치가 이쪽으로 가서 이주해서 살게 되었어요. 한 종의 핀치였는데 세월이 지나가지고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각각의 섬에 살고 있는 이 핀치를 살펴보니까 이 핀치가 각각의 섬에 뭐 있는 먹이의 종류와 뭐 그런 환경들이 서로 다를 것 아니에요? 그래서 그 각 섬에 사는 핀치들이 자기의 어떤 먹이 종류에 따라서 핀치의 모양과 크기가 각각 다른 부리를 갖게 되었더라라는 걸 발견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곤충을 먹는 핀치 같은 경우는 곤충을 잡아먹기 용이하게, 그 다음에 열매나 씨를 먹는 핀치 같은 경우는 요렇게 뾰족하게, 새싹을 먹는 핀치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 이 모양과 크기가 각기 다른 부리를 가지게 되었더라. 처음부터 이렇게 다른 종의 핀치가 아니라 한 종의 핀치가 갔는데 오랜 시-, 세월이 지나면서 이렇게 바-, 바뀌었더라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우리는 어, 어떤 이제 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떤 한 생물종 내에서 개체 사이에서 나타나는 어떤 형질의 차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연선택설이라는 것을 좀, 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연선택설이라는 것은요, 생존에 유리하도록 변이를 가진 개체가 결국에는 살아남게 되고 더 많은 자손을 남는다라는 겁니다. 자, 뭐 과잉 생산이 되어가지고 이제 개체 변이가 나타나게 되면은 일단 과잉 생산이 되게 되니까 서로 경쟁을 해야 되겠죠. 그 경쟁을 하는 사이에서 개체 변이가 나타나는 애들 중에 어? 내가 이 변이 때문에 좀 살아남기에 유리하네라고 한 그 개체만 살아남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걸 자연 선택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결국에는 여기에서부터 종의 분화가 되지, 어, 종의 분화가 되었다라는 이러한 얘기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자연 선택에서 제일 먼저 나오고 있는 과잉 생산이라는 얘기는 생물은 주어진 환경에서 생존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자손을 낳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자손을 유지하려고 하는 거죠. 자, 이런 과잉 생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식자에게 잡아먹히거나 질병으로 죽는거나 이런 것까지 고려했을 때에 결국에는 집단의 적절한 개체수를 유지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잉 생산이 되게 되면은요, 서로 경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생존 경쟁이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과잉 생산된 개체들 사이에서 제한된 먹이나 그러한 환경 요인들을 두고서 필연적으로 서로 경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 경쟁을 할 때에 경쟁에서 우리가 살아남게 되면은 그렇죠? 경쟁에서 이기고 환경을 잘 적응하고 그렇게 되면 살아남게 되는 것이고, 경쟁에서 지게 되면 결국은 도태되고 사라지게 되는 거죠. 자연 도태된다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적자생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자연 선택이라는 것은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그 적자 생존을 통해 가지고 결국 살아남은 개체만 번식에 성조, 성공을 하게 되고 그리고 자손을 남기게 된다. 자연, 그걸 우리는 자연 선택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종의 분화라는 개념이 앞에서 나왔었죠. 종의 분화라는 것은 자연 선택 과정이 자꾸 되풀이가 되게 되면 이 변이가 유전이 되게 되고 결국 이 과정을 대를 거듭거듭 거듭 하면서 자꾸 누적이 되게 되다 보니까 이 진화가 일어나 결국은 종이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다양해진다라는 것이 바로 종의 분화의 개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연 선택이라는 것을 다른 예를 하나 가지고 봅시다. 항생제 내성세균, 우리 친구들도 잘 아시죠? 자, 여러분들도 항생제 내성세균이라는 것이 이제 처음부터 있었느냐? 그렇지는 않, 않다라는 거죠. 세균이 있었는데 이 세균을 죽이기 위해서 항생제가 개발이 되었고, 그러한 환경 속에서 세균이 죽고 또 항생제를 쓰고 세균이 죽고 막 하다가 어? 어떤 세균 같은 경우에 좀 돌연변이가 일어나서 항생제의 내성이 생긴, 항생제 자꾸 노출이 되다 보니까 항생제의 내성이 생긴 세균이 나는 이 항생제가 들어와도 끄떡 없어 하면서 살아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세균의 입장에서는 자연 선택이 되는 거예요. 돌연변이에서 항생제 내성을 가진 세균만 살아남게 되는 것이 자연 선택이 되는 것이, 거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항생제 내성 세균이 생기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항생제 내성 세균은 뭐에 근거해서 생긴 것이냐? 바로 변이가 생겼다라는 거잖아요. 같은 종의 많은 세균들 중에서 몇몇, 유독 한 몇몇 세균만 내성을 가지도록 변이가 생긴 거예요. 그러한 변이, 내성을 가지도록 세균 일부가 변이가 생긴 걸 우리는 개체 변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변이가 생긴 개체 변이 세균은 항생제가 들어왔을 때 어? 나는 항생제 끄떡 없어. 그런 거죠. 나머지 세균들은 다 죽고요. 그러다 보면은 뭐가 살아남나요? 개체 변이 된 항생제 내성 세균만 살아남게 됩니다. 그렇죠? 그걸 우리는 생존 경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생존 경쟁에 의해 가지고 항생제 내성 세균만 살아남게 되는데 시간이 오랜 시간 지나게 되면 결국 뭐만 살아남고 선택이 되느냐? 항생제 내성 세균이 더 잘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그 자손을 더 잘 남기게 되는 것이고, 결국 이러한 환경에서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는 것은 바로, 바로 항생제 내성 세균만 살아남았다라는 거죠. 그걸 우리는 자연 선택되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만약에 우리가 이제 항생제를 땅 처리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오, 항생제를 처리하게 되면 항생제를 처리했을 때에 내성세균은 끄떡없으니까 점점 점점 더 많아지게 되고 죽지 않게 되는 거죠. 즉 항생제 내성세균의 비율이 점점 점점 증가하게 됩니다. 결국 자연선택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일련의 과정으로 처음에는 개체 변이가 나타납니다. 어떤 환경에 노출이 되었을 때에 대부분은 그 환경에 막 이렇게 어떤 피해를 받고 하다가 그 일부, 그, 가, 그 안에서 일부 변이가 나타납니다. 그걸 개체 변이라고 하고요. 그러한 환경에 노출이 자꾸 되면서 변이가 나타난 어떤 요 개체가 환경에 살아남기 유리하게끔 변이가 되었다라면은 생존 경쟁에서 그 변이된 개체만 살아남게 되겠죠. 그게 자연 선택이 되는 것이고요. 결국 오랜 시간이 지나면은 요 자연 선택된 이 개체만 결국에는 자손을 더 많이 퍼뜨리게 되고 그것이 축적이 되고 오랜 시간이 지나게 되면 진화가 일어나서 결국 종이 다양하게 되어진다. 처음에는 그냥 세균이었는데 어 보니까 항생제 내성 세균이 생겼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진화라는 것은 어떻게 일어났느냐? 제일 먼저 있었던 게 개체변이라는 얘기가 있었죠. 이 변이라는, 유전적 변이라는 것이 바로 원동력이다. 진화의 원동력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요. 유전적 변이라는 것은 같은 종의 개체들에서 유전자의 차이에 따라 나타나는 형질의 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유전자가 바뀜에 따라서 내가 뭔가 표현하는 그런 형질의 차이가 나타나는 것을 유전적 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부모의 유전 형질 같은 경우에는 자손에게 전달이 되는데요. 각 개체 사이에서 나타나는 모든 변이가 반드시 유전이 된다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개체 변이가 나타났는데 이 개체 변이가 반드시 자손에게 전달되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자, 투수가 있어요. 메이저리그에 아주 유명한 투수가 있습니다. 오른손잡이 투수가 계속 공을 던지, 던지게 되면은요, 오른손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은 보다 보면은 오른손이 길어지게 되어요. 자, 오른손이 길어진 것도 변이가 나타난 거잖아요. 자, 그러한 형질이 유전이 되느냐? 유전이 되는 거는 아닙니다. 자, 여기에서 뭐 봤을 때 어떤 그러한 형질들이 다 유전이 되는 건 아니다. 뭐 물론 오른손이 길어진 것이 유전자가 바뀌어가지고 어, 오른손이 길어진 그런 건 아니지만 선생님이 예를 든 것처럼 그렇게 어떤 변이가 나타난다 했을 때 모든 것들이 다 유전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 이거 기억해 달라고 예를 든 겁니다. 자, 여기에 또 다른 예가 있죠. 인간의 근력 운동. 자, 인간, 요 사람이 이제 근력 운동을 하면 근육량이 막 늘어납니다. 그렇죠? 자, 근육량이 막 늘어나가지고 했는데 이거는 운동을 통해서 얻은 형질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막 이렇게 근육 막 울긋불긋 해가지고 했는데 그 다음에 내 자식을 딱 낳았을 때 우리 아들도 쫙 이렇게 근육 가지고 태어날까요? <laughs> 아니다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다음 세대로 유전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해달라라는 그러한 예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집단 내에서 이렇게 개체 형질이 만약에 다양하게 되게 되면은 환경이 변했을 때에 바뀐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개체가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것은 상식적인 얘기가 되겠죠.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이 지구가 어 이제 뭐 그 역사가 오래된, 지구의 나이가 오래되잖아요. 나이가 아주 많아요. 자, 지금으로부터 옛날로 거슬러 거슬러 가서 오랜 옛날, 옛날로 갔을 때에 만약에 우리가 어떤 형질 변환을 하지 않고 그대로 복사, 자, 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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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 유전을 한다 했을 때에 만약에 아까 세균에서 본 것처럼 어떤 항생제가 노출되는 그런 환경에, 아, 항생제가 이렇게 어, 존재하는 그런 환경에 노출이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은 그 세균은 멸종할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어떤 세균이 유전자가 돌연변이가 생김에 따라서 개체 변이가 나타나서 어? 변이가 일어나기는 않는데 항생제가 있는 환경에서 살아남을 수 있더라라는, 그렇게 바뀌게 되게 되면은 변화된 환경에서 적응할 수 있는 개체가 존재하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집단 내의 개체 형질의 다양화는 나쁜 것만은 아니다. 환경이 변했을 때에 그 변화된 환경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개체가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무당벌레의 겉날개의 색과 무늬 같은 것은 자, 보호, 자기를 보호하는 거잖아요. 자, 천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데, 자, 서식지에 따라서 위장 효과를, 위장 효과가 다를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각각의 이런 다른 다른 어떤 모양과 색깔과 이런 것들을 가지는 것은 주변의 환경, 자, 서식지의 어떤 환경하고 비슷하게 맞춰져 간 거예요. 그래서 서식지에 따라서 위장 효과를 높여가지고 결국 무당벌레의 생존할 가능성을 높인 그 결과물들입니다. 전부 다 아시겠죠? 자, 앞에서 설명했던 그 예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집단의 생중, 생, 생존 확률도 높아지게 되는 이러한 유전적 변이는 바로 진화의 필요 조건이다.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변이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이 변이를 살펴보면은요, 우리가 이제 돌연변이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 돌연변이라는 정의가 디엔에이의 유전자가 변화하여서 일어나는 변이에요. 아시겠죠? 자, 이런 돌연변이는요, 일반적으로는 생존에 불리하게 작용이 됩니다. 자, 돌연변이가 나타나서 무슨 병이 생기고, 돌연변이가 나타나서 뭐가 어떻게 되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런데 이제 대체적으로 일반적으로는 생존에 불리하게끔 작용이 되는데 때에 따라서는 또는 어떤 환경에 따라서는 생존에 유리하게끔 작용이 되게 되어서 결국 자연 선택되도록 하는 그런 돌연변이의 어, 또 그 일부 다른 어, 기능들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자연 선택이라는 것도 결국 돌연변이 변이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러한 내용들이고요. 어, 그 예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요 낫 모양으로 생긴 요 적혈구가 있어요. 요 적혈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 적혈구 모양이 원반 모양으로 이렇게 생겨 있게 되는데 어, 헤모글로빈 단백질이 돌연변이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낫 모양의 적혈구를 만들게 되면은 산소 운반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빈혈이 나타나게 되어요. 근데 이 다른 그 역할들을 보게 되니까 이 낫 모양 적혈구가 말라리아의 내성을 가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라리아의 내성을 가지는 낫 모양 적혈구에 대, 아, 적혈구의 요 돌연변이는 말이죠. 말라리아가 많이 생기는 중앙아프리카 지역에 유독 많더라라는 겁니다. 다른 지역들보다도. 그 이유가 낫 모양 적혈구 그 자체로 인해서 빈혈이 생기는 거는 나쁜 거예요. 근데 내가 살고 있는 이 환경에 말라리아가 많아가지고 막 사람들이 죽어나가요. 근데 나는 빈혈은 좀 있긴 한데 죽지는 않잖아요. 근데 오, 낫 모양 적혈구 때문에 그런데 오, 보니까 말라리아 나는 내성이 있어. 모기에 물려도 나는 말라리아에 끄떡없어요. 안 죽어요. 그렇게 되면은 그러한 사람들만 살아남게 되겠죠. 자연 선택이 되게 되겠죠. 자, 그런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요 변이는 결국 어떤 경우에는 빈혈의, 빈혈과 같이 우리한테 안 좋은 효과를 주기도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내가 말라리아가 많이 생기는 그런 환경에 노출되었을 땐 얘가 내성을 가지게 해주는 그런 역할이 있기 때문에 어, 나는 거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게끔 자연 선택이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다라는 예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돌연변이라는 것은 유전자의 많은 부분에서도 일어날 수가 있고 또는 하나의 염기쌍이 변화해서 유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딱 한 군데만 그런 것도 아니고 여러 군데에 대해서도 나타날 수도 있고 또는 딱 한 군데에 의해서도 변화가 생겨가지고 앞, 앞에서 우리가 본 것처럼 낫 모양 적혈구와 같은 그런 변이가 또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 가지 다양성과 진화에 대해서 내용들을 살펴봤는데 다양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시 한 번 더 복습을 해주시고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생물 다양성과 진화 미리 보기였습니다.